최초로 병의 근원이 뼛속에 있음을 발견한 서성호 교수. 병의 근원을 없애주는 자가치료기 미라클 터치.
첫째, 몸의 산소와 독소가 뼛속의 철분과 결합하여 병의 근원이 된 산화철을 제거합니다. 둘째, 노화로 인해 부족해지는 인체 전기를 공급하여 모든 장기와 근육을 활성화시켜줍니다. 셋째, 뼛속에 산화철로 파괴된 면역체를 복원시켜 저항력을 키워줍니다.
이제 뼈를 알면 건강이 보입니다. 뼈터치 미라클 터치.
여러분이 몸을 어떻게 다시 재생을 하려면은 요 세 가지 병은 반드시 고쳐야 재생이 가능한 거예요. 이 신경통을 보면은 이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무엇이 나눠지냐 하면은 통증과 마비로 나눠지요. 신경통이. 그래서 지금 엘에이에 사는 많은 분들을 보면은 통증 환자보다 마비 환자가 더 많아. 그래서 미라클 터치를 이렇게, 이렇게 눌러보면은 아프다 하는 사람도 있는 대신에 전혀 감각이 없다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통증 가면 그냥 아픈 게 통증 안 해요. 마비래요. 사람이 죽는 것은 통증으로 죽는 법이 없어요. 마비돼서 죽는 거예요. 죽음 가는 그게 마비라요. 마비. 근데 여러분은 뭐냐 하면은 통증이 생겼다 하면은 뭘 합니까? 진통제를 먹죠. 진통제는 뭐랍니까? 마비시킨 거예요. 또 두 번째 뭐냐 하면은 수술하죠. 신경을 절단해버리죠. 이 마비되는 거예요. 세 번째, 뼈에다가 스테로이드 주사를 놓죠. 이것도 마비시키는 거예요. 왜 신경통의 통증을 마비를 시키는 거예요? 이 사람 죽이는 행위예요. 좀. 그러면은 신경통이 도대체 이제 왜 생기느냐? 이걸 몰라서 그런 거예요. 그럼 우리가 신경통이 도대체 왜 생기느냐는 겁니다. 신경통 발병의 원인이 무엇이냐면은 이 우리 몸에 보면은 그 뼈가 혈액을 생산합니다. 그죠? 이건 다 아는 거네요. 그런데 내가 연구를 해서 뭘 알아냈는가 하면은 뼈가 전기를 발전한다는 사실을 알아냈어요. 뼈가 전기를 발전합니다. 이것이 앞으로 인류의 의학 세계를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대혁명이 일어나는 부분이에요. 뼈가 전기를 발전합니다. 전기를 발전을 하기 때문에 혈액을 생산할 수 있는 거예요. 뭐를 만들려면 공장이, 뼈가 그러니까 혈액을 만드는 공장이죠. 공장에는 전기가 없이는 못 만듭니다. 그죠? 공장이에요. 그럼 전기를 어떻게 해서 발전하느냐는 거예요. 이것을 마지막에 알아낸 것이 성경에서 내가 찾아 알아냈어요. 성경에서. 그러니 나는 뭐라는 하면은 병을 고치고 안 고치고 이걸 떠나가지고 더 앞장을 서가지고 사람의 생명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생명 창조가 어떻게 되느냐를 연구를 했어요. 여기 답을 얻었어요. 그러니 생명 창조에 대해 가지고 이, 이 지구상의 어떤 의과대학 서적에도 여기 답이 없어요. 말이 언급이 없어요. 그러나 성경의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생명을 창조한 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 들, 들어갔죠, 이제. 그저 이렇게 뭐 하나님께서 만들고 이것만 가지고 내가 답이 안 되는 거라. 그러면은 생명을 창조를 하는데 이 창조를 어떻게 하느냐? 뼈에서 창조를 한다 이거요. 뼈. 뼈 말은 누가 말이 나오느냐? 아담의 갈비뼈가 나오죠. 예. 아담의 갈비뼈에서 하와가 나오죠. 하와. 하와를 여기 이자부터 하와이가 돼버리죠. <laughs> 하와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인간은 하와의 뼈에서 연결돼 나왔지 아담한테서는 안 나왔죠. 뼈와 뼈가 연결된 것이 생명인 거예요. 이 뼈가 어땠어요? 우주에서 에너지가 들어오는 거예요. 뼈 세포를 만드는 에너지가 들어와요. 그것이 전기예요, 전기. 우주에 전기가 있어요.
그것이 뼈로 돌아가지고 세포를 만들고 혈액을 만드는 거야. 천구백육십 년대에 일기예보가 참 안 맞았죠. 일기예보를 하면 맞질 않아요. 비 온다 하면 비가 안 오고 안 온다 하면 비가 오고 그러죠. 그랬는데 누가 아느냐? 신경통 환자는 백 퍼센트 받는 거예요. 예. 이것이 내가 어떻게 연구 좋아하는 내가 그냥 둘 리가 없죠. 이것을 연구를 해보니까 비가 올 때는 고기압과 저기압 형성됩니다. 그러면서 공기 속에 수분이 있죠. 수분. 수분 속에 뭐냐 하면 이 전기 입자가 있어요. 공기 속에. 그래서 날 굳은 날 사람이 감전이 잘 되죠. 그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전기 제품 먹는 거 감전된다고. 그러니 몸 안에 뼈가 전기를 만드는데 이것이 누전이 되는 거예요. 신경통 환자는. 누전이 돼 있으니까 고기압, 저기압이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러나 이 전기 입자가 모이니까 뼈가 어떻게 그걸 감지를 하는 거예요. 비가 올 때쯤 되면은. 그래서 어떻게 신경통이 이게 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온몸이 욱신욱신 쑤신다. 비가 오는 거예요. <laughs> 구름이 끼어 있습니다. 그런데 신경통 환자가 멀쩡하다. 비가 안 와요. 밤 되면은 구름이 끝이 맑아지는 거예요. 여기서 어떻게 인체 내의 이 전기하고 신, 그 신경이 뭐냐 하면 전기가 다니는 선이에요. 그 신경통인 거예요. 그 이걸 어떻게 하느냐? 진통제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전기선을 고쳐야 되는 거예요. 그럼 전기선이 어디 있느냐? 뼈 속에 들어있어요. 뼈 속에. 뼈에서 나온다고. 그래서 미라클 터치를 만들어낸 거예요. 그 전기선이 누전되고 방전되는 것을 고치는 것이 바로 미라클 터치인 거예요. 마비는 왜 되느냐? 마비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예외가 없이 사람 몸이 손발이 차다. 뼈가 냉, 뼈가 냉한 사람은 마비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전기가 안 통해요. 여기서는 전기가 누전이 돼가지고 통증이 생기고, 마비는 전기가 단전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끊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래서 이런 사람들은 단전을 고쳐가지고 통증을 느끼게 해가지고 그 다음 완전히 고치는 거예요. 이 토, 신경통이란 바로 전기 문제라는 사실을 아셔야 돼. 통증이 있어가지고 절대로 그 진통제를 먹고 또 수술해가지고 신경을 절단하고 또 스테로이드를 맞아가지고 뼈를 갖다가 완전히 죽인 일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뼈를 알면은 근본적인 치료 방법이 나옵니다. 요 관절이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해요. 관절이 뭐니까 뼈 마디죠. 뼈하고 뼈하고 연결하는 관절입니다. 여기는 말을 하나 하면은 전기를 변전, 변압을 하는 데가 이 관절이에요. 그러니 신경통 환자는 꼭 관절이 쑤시죠. 전부 전기 때문에 생긴 거예요. 이상이. 이걸 고치면은 나중에 전기가 정상적으로 흐르니까 통증이 없어져 버려요. 이제는 제발 잘못된 방법으로 가지고 여러분 몸을 더 이상 망치면 안 돼요. 이 관절이 꼭 뒤틀려 버리죠. 이 손가락이 이렇게 갈았을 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삐딱하니까 이렇게 돼버리죠. <laughs> 어. 이 뼈가 뭐 옆으로 돌아가 버려 이렇게. 예, 방향이. 이게 다 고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다 고칠 수가 있어요. 이제 여러분의 몸이 어떻게 이 뼈를, 예. 뼈가 뭐냐? 바로 생명의 이 근본이 근본. 예. 이 근본은 모르고서는 이야기가 안 되는 거죠. 그 여러분이 뼈를 위해서 한 것이 뭐 있어요? 여러분 들어봐서 우리, 이제 우리가 자식 때에 어릴 때 부모한테 뭐라 합니까? 부모는 해줄 대로 해주는데 뭐라 합니까? 해준 것이 뭐 있느냐? 나도 컸어요. 음. 또 여러분이 자식을 낳았는데 자식이 뭔 소리 합니까? 해준 것이 뭐냐고 또 들어보죠. <laughs> 자, 그러면은 여러분이 몸을 뼈에 대해서 해준 것이 뭐 있어요? 여러분이 없어요. 그저 잘한 건 사골 사가지고 일 년에 몇 번 꼬아 먹는 게 이밖에 없어요. <laughs> 좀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요. 이 뼈를 이제 관리를 해야 돼요. 뼈.
생명의 본질이고 근본인데 이건 여러분 생각 없어요. 죽었다 깨나 이 피부만 신경 쓰는 거예요. 어? 뭐 콜라겐이든 뭐니 하고 뭐 피부에다가 돈 뭐 다 갖다 바치고 있잖아요. 진짜 정작 여러분이 하는 게 뼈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모르고 있는 거예요. 이제 뭐나 하면은 조금 이제 죄송스럽고 뼈에 대해 가지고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뼈를 대해서 좀 정성을 쏟아요. 그러면 이 병을 다 고쳐버려요. 자기가. 이 엄청난 사실이에요, 이게 좀. 그래서 신경통을 완치를 시키려면은 뼈를 이렇게 그 미라클 터치로 눌러주고 문질러주고 이러면은 이 전기가 전부 다 다시 그 문 이상이 생기는 것이, 전기가 이게 이제 이상이 생기는 것이, 예, 이것이 전부 다 정상이 되어 버는 거예요. 예. 그럼 통증도 없어지고, 그 다음에 마비됐던 것도 다시 어떻게 감각이 되살아나고, 언제까지? 백이십오 세까지 되게 돼 있어요. 뼈가 재생할 수 있는 그 이 연령이 백이십오 세까지 재생이 되게 돼 있어요. 이걸 여러분이 안 해서 그렇지. 그래서 백 살 정도까지, 나이가 백 세까지 아주 젊고 건강하게 사는 거는 기본이라는 사실인데, 백 살까지는. 꼭 백 세도 안 먹어도 돼. <laughs> 그럼 이제, 이제는 그렇습니다. 어, 건강하게 사는 것이 여러분이 어떻게 최종 목적이죠. 지금 나이가 칠십, 팔십이 돼가지고 제일 무서운 것이 뭡니까? 치매죠. 이 치매. 그 다음 중풍이잖아요. 젊을 때 아무런 미스 코리아고 하더라도 치매 걸리고 중풍 때 보면 어떡해? <laughs> 스타일 다 꾸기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이 여기 미국 이민 와가지고 저, 저기 뉴욕이나 여기 이제 지역에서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자식들 전부 다 변호사, 의사 만들어 놨어요. 근데 여러분이 그런데 너무 고생해가지고 어떻게 골병이 들었죠? 골병이 들어가 치매 걸리고 중풍 걸리고 보면 여러분 가는 건 뭡니까? 홈케어밖에 못 가는 거예요. 안 되려면은 뼈를 여러분이 반질반질하게 닦아야 돼요. <laughs> 전부 재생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신경통이 아무리 심하더라도 백 퍼센트 완치가 됩니다. 백 퍼센트. 나이가 백, 나이가 백이십육 세다. 그러면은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내려간다고. 백이십오 세 이전에는 백 퍼센트 완치가 돼요.
죽을 때까지 가지고 있어야 되는 병이다라고 <laughs> 생각했죠.
호흡이 곤란하고 가슴이 아프고
당이 높을 때는 기계가 하이로 나오니까
최악의 그 말단 증세까지 저는 온 것 같아요.
이제 뼈를 알면 건강이 보입니다.
이 허리에서 해방됐어요.
호흡도 편하고 아픈 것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보통인하고 똑같이.
경이롭고 너무 놀랍고 너무 기적적이라는 거예요.
미라클 터치.